자, 인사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스테. 매트 앞쪽에 서주실 거고요. 자, 두 손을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합장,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로 우따나 아사나. 들이쉬는 숨에 척추 앞으로 길게 펴서 아르다 우따나. 한 발 한 발 뒤로 갑니다. 플랭크. 무릎 바닥에 내쉬는 숨에 가슴턱 바닥에. 들이쉬는 숨에 부장가아사나. 내쉬는 숨에 down dog. 뒤꿈치 꾹 눌러내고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고개 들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마시는 숨에 척추 앞으로 길게 펴 아르다 웃다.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 우따나 아사나. 들이쉽니다. 두 손 머리 위로 쭉 뻗어서 내쉬는 숨에 바로 타다아사나. 두 번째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로 우따나 아사나. 들이쉽니다. 고개 들고 아르다 웃다. 양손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갑니다. 플랭크. 마시고 무릎 내쉬며 가슴 턱. 들이쉽니다. 부장가사나. 내쉬는 숨에 down dog. 뒤꿈치 꾹 눌러주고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자, 들이쉬는 숨에 고개 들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오실 거예요. 마시고 척추 길게 펴 아르다 웃다. 내쉬는 숨에 이마 정강이로 우따나 아사나. 마십니다. 두 손 머리 위로 hands up. 내쉽니다. 바로 타다아사나. 세 번째 마십니다. 두 손 머리 위로 hands up. 내쉽니다. 이마 정강이 우따나 아사나. 들이쉽니다. 고개 들고 척추 길게 펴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가 플랭크. 마시고 무릎 내쉬며 가슴 턱. 들이쉽니다. 부장가사나 어깨 뒤로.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고개 들고 한 발 한 발 손 사이 가져옵니다. 마시고 척추 길게 펴 내쉬는 숨 이마 정강이로 웃다나. 마십니다. 두 손 머리 위로 hands up. 내쉽니다. 바로 타다아사나. 자, 네 번째 들어가실게요. 다시 한 번 더 두 손 머리 위로 hands up. 우르드바 하스타. 내쉽니다. 내려갈게요. 우따나 아사나. 들이쉽니다. 고개 들고 아르다 우따나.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가 플랭크. 마시고 무릎 내쉬며 가슴 턱. 들이쉽니다. 부장가사나 어깨 뒤로. 내쉬는 숨에 down dog. 뒤꿈치 꾹 눌러주고 셋, 둘, 하나. 한 발 한 발 앞으로 마십니다. 고개 들고 아르다 웃다나 내쉽니다. 이마 정강이 웃다나 아사나. 들이쉽니다. 두 손 머리 위로 hands up. 내쉽니다. 바로 타다아사나. 다섯 번째 마시고 두 손 머리 위로 내쉬고 이마 정강이로 들이쉽니다. 고개 들고 척추 길게 펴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가 플랭크. 마십니다. 무릎 내쉬는 숨에 가슴 턱. 들이쉽니다. 부장가사나 어깨 뒤로 내쉽니다. Down dog. 깊게 호흡하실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고개 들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마십니다. 척추 길게 펴 아르다 웃다 내쉽니다. 이마 정강이로 웃다나 아사나. 들이쉽니다. 두 손 머리 위로 뻗어 우르드바하스타. 내쉽니다. 바로 타다아사나. 자, B세트로 들어갈게요. 우카타아사나. 내쉽니다. 무릎 펴 이마 정강이 웃다나. 들이쉽니다. 허리 길게 펴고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플랭크. 자, 호흡 들이쉬고 내쉬면서 그대로 차투랑가 단다. 자, 이제 무릎을 들면서 up dog으로 갑니다. 내쉬면서 down dog. 자, 오른발 앞으로 가져오시면서 런지, 뒤꿈치 세워서 갈게요. 양손 머리 위로 high lunge. 자, 호흡하시고 바닥 짚어서 플랭크. 자, 내쉬는 숨에 그대로 push down. 발등 내려놓고 마시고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왼발 앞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hands up. 바닥 짚고 내쉬는 숨 플랭크. 숨 하나 들이쉬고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 발등 내려놓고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그대로 고개 들고 한 발 한 발 손 사이 가져오며 마시고 척추 길게 펴 아르다 웃다 내쉽니다. 이마 정강이 웃다나 아사나. 무릎 접어서 두 손 귀 옆으로 우카타 아사나 올라옵니다. 바로 타다아사나. 두 번째 우카타 아사나. 내쉬는 숨에 웃다나 아사나. 마십니다. 고개 들고 아르다 웃다나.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플랭크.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단다. 마십니다. Up dog. 내쉽니다. Down dog. 뒤꿈치 바닥으로. 자, 오른발 손 사이 가져오시고 high lunge. 마시는 숨 양손 바닥 짚고 플랭크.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 들이쉽니다. Up dog. 내쉽니다. Down dog. 왼발 손 사이 가져오시며 high lunge. 마시는 숨. 내려 양손 바닥 짚고 플랭크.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들이쉬면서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내려 고개 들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가져오실 거예요. 마시는 숨이 척추 앞으로 길게 펴 아르다 웃다. 내쉬며 이마 정강이 웃다나. 무릎 접어 양손 귀 옆으로 우카타아사나. 내쉬면서 바로 타다아사나. 무릎 접어 마시고 우카타아사나. 내쉽니다. 내려가 웃다나아사나. 들이쉽니다. 고개 들고 head up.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뒤로 플랭크. 내쉬는 숨 차투랑가 단다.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오른발 앞으로 가져옵니다. 마시고 high lunge. 양손 바닥 짚고 플랭크. 내쉬는 숨 차투랑가 단다. 마시면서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왼발 앞으로 가져오시며 마시고 high lunge. 내쉬면서 바닥 짚고 플랭크. 차투랑가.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깊게 호흡하실게요. 셋, 둘, 하나. 한 발 한 발 손 사이 가져가 마시면서 head up. 내쉬면서 우따나아사나. 자, 무릎 bending 우카타아사나 의자 자세 올라옵니다. 내쉬며 바로 타다아사나. 마시면서 우카타아사나. 내쉬는 숨 우따나아사나. 들이쉽니다. 고개 들고 head up. 바닥 짚고 플랭크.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 마시면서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오른발 앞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면서 high lunge. 바닥 짚고 플랭크. 내쉬는 숨 차투랑가 단다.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왼발 앞으로 가져오시며 마시는 숨 high lunge. 바닥 짚고 플랭크 갑니다. 내쉬는 숨 차투랑가 단다. 마시면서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깊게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고개 들고 한 발 한 발 앞으로 마시며 고개 head up, 내쉬면서 우따나아사나. 무릎 접어 우카타아사나. 내쉬는 숨 바로 타다아사나. 마지막 세트 마시고 우카타아사나, 내쉽니다. 우따나아사나. 들이쉽니다. 고개 들고 head up, 바닥 짚고 플랭크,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 들이쉬면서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오른발 앞으로 가져옵니다. High lunge. 마시는 숨, 바닥 짚고 플랭크, 내쉬면서 차투랑가 단다. 마시면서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왼발 손 사이, 마시는 숨 high lunge, 바닥 짚고 플랭크 갑니다. 내쉬는 숨 차투랑가 단다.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 호흡 유지. 셋, 둘, 하나. 한 발 한 발 앞으로 마십니다. 고개 들고 head up, 내쉽니다. 우따나아사나. 무릎 접어 우카타아사나. 내쉬며 바로 타다아사나. 한 호흡 정리하시고, 자, 수리야나마스카 A 세트 5번, B 세트 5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